안녕하세요, 쿠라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완구는 이쪽입니다. 짠! 미니프라 동물합체 시리즈 에스피 제로 투 토우사이쥬오입니다. 그럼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어떤 제품이냐면은 이전에 리뷰했던 미니프라 쥬오킹과 주오 와일드와 같은 미니프라 시리즈입니다. 이런 파워레인저의 대형 장난감이 아니라 조금 소형화된 프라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리뷰할 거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조립한 큐브 라이노스, 오 번 박스의 큐브 울프, 육 번 박스의 큐브 크로코다일, 그리고 이 세 가지가 합체한 게 이 동물합체 토우사이쥬오입니다. 크기 약 백오십 밀리미터, 건프라로 치면 에이치지급의 크기입니다. 또 이쪽은 칠, 팔 번 박스에 큐브 쿠마, 큐브 쿠오모리입니다. 여기까지가 이번에 리뷰할 제품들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은 전에 리뷰했던 쥬오킹과 주오 와일드가 있는데 오늘 리뷰할 이 토우사이쥬오와 합체하여서 이 와일드 토우사이킹이 됩니다. 오늘은 이 합체까지 같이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각 박스마다 조립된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했습니다. 이번에도 클리어가 굉장히 이쁘네요. 조립할 때 설명서는 박스 내부에 인쇄되어 있었고 또 기믹에 관해서는 별도로 인쇄된 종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라무네 캔디도 동봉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보시면은 부분적으로 불투명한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은 스티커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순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큐브 라이노스. 전체적으로 어레인지는 되어 있지만은 트레일러가 있는 트럭입니다. 번호는 구 번. 이 큐브 라이노스 공개 당시에는 꽤 이야기가 많았는데요. 팔 번 큐브까지만 해도 큐브의 모양을 하고 있었는데 이 큐브 라이노스는 변형도 안 될 뿐더러 또 큐브의 모양을 하고 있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동물 형상으로서는 이쪽에 노란 클리어의 뿔과 옆에 눈이 보이는데 아마 큐브와 동물 모드를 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그걸 빼고 생각해봐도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이 굉장히 취향이라 마음에 들었습니다. 트레일러는 연결 조인트가 있어서 분리가 가능하며 트레일러에 이렇게 큐브를 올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의 무늬는 이거 색분할로 처리되어 있거든요. 이 부분은 정말 굉장하다 생각했습니다.
큐브 라이노스와 트레일러는 하단에 바퀴가 있어서 지면에 굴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론 큐브 울프, 번호는 팔 번입니다. 회색의 클리어 파츠가 굉장히 예쁘군요. 동물 모드는 이쪽 보시면 노란 클리어 파츠가 있는 부분 일대를 잡고 대각선으로 회전시켜줍니다. 그리고 내부에 머리를 꺼내주면은 큐브 울프 동물 모드입니다. 단 두 스텝으로 인상이 굉장히 바뀌었군요. 다음으론 큐브 크로코다일, 번호는 칠 번. 노란색 클리어 파츠가 선명하게 빛나는군요. 동물 모드는 위쪽에 삼각형 클리어 파츠를 각각 두 개 분리를 시켜준 다음에 이쪽에 회색 클리어 파츠를 밖으로 꺼내줍니다. 반대편에도 있는데 꺼내줍니다. 아까 분리한 삼각형 파츠는 하나로 합친 다음에 크로코다일의 이쪽 홈에 맞춰 연결시켜줍니다. 큐브 크로코다일 동물 모드입니다. 오, 이것도 굉장하군요. 입 내부까지 클리어 파츠로 색분할을 한 게 굉장하다 생각했습니다. 입은 변형 관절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큐브 쿠마 웨폰 큐브입니다. 이건 이번에 조립하면서 가장 특이하다 생각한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이 안이 비쳐 보이는 회색 클리어 파츠와 그에 반해 이 갈색 짙은 클리어 파츠, 이 대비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동물 모드는 여기서 반으로 펼쳐줍니다. 큐브 쿠마 동물 모드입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이 투명한 클리어 파츠와 짙은 이 갈색 클리어 파츠의 대비 때문에 곰의 형상이 좀 더 뚜렷하게 보입니다. 큐브 쿠마의 웨폰 모드는 이쪽 안에 조인트를 전개해 준 뒤 이쪽 중심으로 위로 가동시켜줍니다. 큐브 쿠마 웨폰 모드입니다. 이쪽의 손잡이와 날의 형상을 봤을 때 도끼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큐브 코오모리 웨폰 큐브입니다. 전체적으로 짙은 남색이 심플한 멋이 있는 것 같습니다. 동물 모드는 이 중심 기준으로 양쪽을 펼쳐준 다음 또 펼쳐진 상태에서 한 번 더 펼쳐줍니다.
큐브 코오머리 동물 모드입니다. 변형과 가동을 잘 생각한 디자인이군요. 날개는 가동되어서 원하는 각도로 조정해줄 수 있습니다. 웨폰 모드는 코오머리를 직선으로 펴준 다음에 안쪽에서 조인트를 꺼내주면은 큐브 코오머리 웨폰 모드입니다. 한눈에 알아보기는 힘들겠지만은 부메랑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두 가지 파츠가 남아있는데 이건 여기에서 사용하는 게 아니고 다른 제품과 연동해서 사용하는 거라서 토우사이의 전체적인 설명이 끝난 다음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쪽에 라이노스, 크로커다일, 울프 이 세 가지를 토우사이쥬오로 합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물합체! 우선 라이노스의 트레일러를 분리한 다음 트레일러를 연결하고 있던 이 연결 파츠를 분리시켜줍니다. 또 이 네모난 회색 클리어 파츠, 이 구 번이 적힌 거 말이죠. 이거를 분리시킨 다음에 트레일러 중앙에 이쪽 홈에 맞춰 연결시켜줍니다. 이게 메인이 되는 몸체입니다. 그리고 양옆에 이 네모난 파츠가 두 가지 있는데 이거를 밑으로 내려줍니다. 그리고 아까 분리한 이 연결 파츠 이쪽에 홈에 맞춰서 연결시켜줍니다. 다음으로 일단은 동물 모드에서 큐브 모드로 바꿔놨는데요. 여기서 악어입을 전개한 다음에 이 팔의 양쪽 조인트에 맞춰서 연결시켜줍니다. 그리고 아까 분리한 이 파츠, 이 파츠는 오른손이 될 건데 이쪽의 조인트를 여기 홈에 맞춰서 연결시켜줍니다. 그리고 남은 이 클리어 파츠는 이쪽에 조인트에 맞춰서 연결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큐브 울프를 이쪽 양쪽 조인트에 맞춰서 연결시켜줍니다. 그 다음 이쪽에 판넬을 내려주면은 완성! 토우사이쥬오입니다. 그럼 스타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이런 느낌.
상체 클로즈업입니다. 전체적으로 볼륨감이 있어서 굉장한 존재감입니다. 가동은 전신 전체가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어서 굉장히 가동이 우수합니다. 어깨, 팔은 좌우로밖에 가동이 안됩니다. 머리 및 상체는 고정, 허리, 고관절, 무릎, 발목. 개인적으로는 특히 이 발목, 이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발목이 좌우로 가동돼서 접지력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까 소개한 큐브 웨폰을 들어봤습니다. 크기도 제법 커서 상당히 묵직해 보이는군요. 이거로 토우사이쥬오의 대부분의 소개는 끝났습니다. 다음으론 다른 제품과의 연동인데요. 우선 큐브 울프와 큐브 크로코다일이 다른 큐브와 연동 가능해서 합체가 됩니다. 짠! 주오 와일드와 이렇게 합체가 가능합니다. 설명서상으로는 이 칠 번의 넘버링 있는 이 길다란 파츠는 분리하게끔 돼 있는데 딱히 분리하지 않고도 합체는 가능합니다. 다른 큐브들과 합체했을 때 조금 아쉬운 모습이지만은 토우사이쥬오와 별개로 이런 식으로 합체할 수 있는 걸 생각, 생각해보자면 굉장히 포인트가 높습니다. 그리고 아까 소개드린 이 갈색 파츠, 이거는 큐브 고릴라 팔 뒤에 이렇게 장착하는 용도입니다. 장착함으로써 팔꿈치 같이 보일 수는 있긴 한데 정확히 이 파츠가 왜 사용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다음으로 이 회색 클리어 파츠, 이게 어떤 파츠냐면은 이 비킹 소드의 연장 파츠입니다. 이걸 연결함으로써 날이 굉장히 길어졌는데 이건 잠시 후 와일드 토우사이킹에 사용됩니다. 자, 이제 여태까지 리뷰한 쥬오킹, 쥬오 와일드, 토우사이쥬오 이 세 가지를 와일드 토우사이킹으로 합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물 대합체! 우선 토우사이쥬오는 합체된 상태로 다른 큐브들은 큐브 모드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삼 번과 사 번 큐브를 토우사이쥬오의 다리에 합체합니다. 이쪽과 이쪽 홈에 맞춰서 연결.
반대편도 똑같이. 다음으론 큐브 웨폰을 전개시켜줍니다. 그리고 전개한 큐브 웨폰들을 이쪽에 조인트에 맞춰서 연결시켜줍니다. 코우모리, 모그라, 쿠마, 기린. 이거로 하체의 완성입니다. 다음으론 큐브 울프와 라이노스의 뿔을 분리시켜줍니다. 큐브 울프는 일단 큐브 모드로 되돌려주고 주먹이 몰드가 보이는 이 방향에 맞춰서 오른팔로 연결해줍니다. 연결 방법 자체는 큐브 크로코다일과 동일합니다. 다음으로 어깨를 분리한 뒤 이쪽에 보이실까요? 홈이 두 가지 있는데 기존에는 밑에 있는 이 홈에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거를 위쪽에 이쪽 홈, 위에 홈에 맞춰서 연결시켜줍니다. 이렇게 하면 어깨가 조금 위로 올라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그리고 오 번 큐브와 이 번 큐브, 이 큐브를 각각 트레일러 위에 맞춰서 연결합니다. 조인트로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론 비어있는 이 칸에 이 일 번과 육 번을 연결시킬 겁니다. 육 번과 일 번 순서대로. 다음으론 아까 소개드린 이 비킹 소드, 여기에 이 조인트를 팔 뒤에 맞춰서 연결합니다. 다음으론 이 빅 와일드 캐논, 이거를 뒤쪽에 조인트에 맞춰서 연결합니다.
그리고 아까 분리한 라이노스의 뿔, 파츠의 뒷면을 보시면은 얼굴이 있는데 이게 와일드 토우사이킹의 얼굴입니다. 이거를 이쪽에 큐브 고릴라의 두 가지 홈에 맞춰서 연결합니다. 완성! 와일드 토우사이킹입니다. 그럼 스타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체의 클로즈업입니다. 전체적으로 큐브의 형상이 많이 남아있는 디자인입니다. 호불호는 갈리지만은 저는 볼륨감 있는 이 프로포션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특히 이쪽에 길게 나온 비킹 소드라든지 팔에 달려있는 빅 와일드 캐논, 그리고 어깨에 큐브를 합체하고 어깨를 좀 더 위로 올림으로써 굉장히 안정적인 프로포션이 됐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발목 가동의 우수함인데요. 발이 이런 사각이라서 접지가 굉장히 힘들 수도 있는데 발목의 가동이 많이 공헌해서 자유롭게 포징을 취할 수 있습니다. 가동은 토우사이쥬오랑 동일하지만은 어깨, 팔, 머리의 가동은 없습니다. 허리, 고관절, 무릎, 발목. 가동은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럼 이 가동을 살려서 포즈샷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미니프라 토우사이쥬오의 리뷰였습니다. 쥬오킹부터 해서 벌써 네 번째 리뷰인데요. 하지만 아직 리뷰가 끝난 게 아닙니다. 최근 일본에서 미니프라 마지막 이 제품을 발매했습니다. 미니프라 쥬오 휠입니다. 이것도 빠른 시일 내에 리뷰할 거니까 기대해주세요. 마음에 드신 분 채널 등록과 코멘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리뷰 때 뵙겠습니다. 쿠라였습니다.